Alltakuna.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새 8월도 다 지나가고 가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제 채널에 진행 중인 엘든링 야매 공략 1단 엔딩 시리즈를 8월에 끝내려고 했는데 작업량이 많아 편집본이 촬영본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9월 중에는 진짜 반드시 끝낸다. 오늘은 일전 소개드렸던 엘든링의 최강 빌드, 출혈 쌍수곡검 빌드의 플러스된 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 빌드도 충분히 무쌍을 찍을 수 있는 빌드였지만 출혈이 적용되지 않는 몹에게 조금은 약한 모습을 보이는 단점을 없애면서 간지까지 챙긴 빌드라고 할 수 있죠. Dragon Warrior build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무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시체 뒤지는 자의 곡검과 산적의 곡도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쌍수곡검 빌드를 그대로 채용한 빌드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우측 상단의 카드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냐고요? 저도 가끔은 좀 날로 먹읍시다. 여름이라 회 먹은 지가 좀 오래되긴 했어. 아무튼 쌍곡도 설명은 패스. 추가로 저희는 용찬의 표식을 착용해줍니다. 이 빌드는 신비 위주로 찍어주면서 용찬 기도를 주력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용찬 기도를 15% 강화하고 신앙보다 신비 보정이 높은 해당 성인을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 성인의 장점은 무게가 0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특정 기도만을 위해 최소 신앙을 가져가면서 장비 중량도 아슬아슬한 근거리 빌드인 이번 빌드에 너무너무 최적화된 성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착용된 성인과 함께 오늘 사용할 기도 알아보겠습니다. 주로 용찬 기도를 사용해줄 건데요. 먼저 액티키스의 부패입니다. 상공에서 강한 화력의 붉은 부패를 뿜습니다. 차지 공격으로 뿜는 시간이 길어지며 점프 중에도 사용할 수 있죠. 강력한 상태 이상인 붉은 부패는 면역인 적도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용찬 기도 중 가장 범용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상에서 카메라를 회전시키면서 사용하면 주변 전체에 피해를 줄 수 있을 만큼 범위도 넓죠. 하지만 시전 시간이 꽤 긴 편이고 최대 차지했을 경우 FP 소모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기도는 아닙니다. 다음 용발톱입니다. 오른팔을 용의 팔로 만들어 공중으로 떠오른 뒤 내리칩니다. 내려치는 발톱에도 공격 판정이 있지만 충격파 또한 꽤 높은 피해력을 보여주죠. 이 기도는 연속으로 두 번 사용 가능한데 가성비 좋은 FP와 높은 강인도 감쇄력으로 인해 보스전에서도 꽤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다음 기도는 용물기입니다. 전방을 물어뜯는 기도죠. 용 형상이 나타날 때부터 높은 강인도를 가지므로 웬만해선 캔슬되지 않으며 한방한방의 데미지가 굉장히 높아 보스용으로 탁월한 기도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용발톱과 용물기는 물리 피해로 들어갑니다. 추가로 보스 파이트 시 국밥 버프, 황금나무의 맹세코 사용해주고요. 할복을 사용할 때에 HP 감소가 있으므로 은혜의 축복을 함께 사용하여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해주는 것도 꽤 괜찮은 선택일 것 같네요. 방어구입니다. 출혈을 사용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흰 가면은 사용해줍니다. 나머지 방어구는 보통 무게 한도 안에서 자유롭게 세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탈리스만입니다. 원이석 칼날을 착용하여 기도 사용 시 소모 FP를 깎아주고요. 지난번 세팅과 같이 피해군주의 환희, 부패의 검의 휘장, 밀리센트의 의수 착용해줬습니다. 능력치입니다. 생명력 50, 지난번과 동일하게 안정성을 위해 높은 생명력을 투자해줍니다. 정신력 30, 지구력 10으로 잦은 전해와 기도, 그리고 스태미나와 중량 챙겨줬고요. 근력 11, 기량 14로 무기 최소 요구치 맞춰줬습니다. 신앙 25로 기도 사용 시 필요한 최소 요구치 챙겨줬고요. 남은 스탯 주력 스탯인 신비에 모두 투자해줬습니다. 빌드 운영법입니다. 필드에서 보이는 웬만한 적들은 쌍수곡도 선에서 분쇄가 가능하겠지만 만나는 보스 역시 쌍수곡도로 분쇄 가능하겠지만 그냥 섞어서 써보세요. 재밌습니다. 일단 용찬기도 자체가 성능이 나쁘지 않아서 소개시켜드렸고 보스 파이트 시에 꽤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용찬기도 빌드의 특성상 신비의 높은 스탯을 투자해주는 만큼 최강 빌드 쌍수곡도와 함께 합칠 수 있어서 최강이 더 최강이 된 그런 느낌, 카카로트와 베지터가 퓨전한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출혈이 통하지 않는 적에게 약했던 단점까지 커버했기 때문에 이건 뭐. 아무튼 오늘 빌드는 컨셉도 확실히 잡혀있고 성능도 최고이며 간지도 뽐낼 수 있는 빌드입니다. 용은 무조건 간지지. 이것저것 시도해보시다가 또 최강 빌드로 무쌍을 찍어보는 것도 나름 스트레스가 풀릴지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